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시편 말씀을 통해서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편에서 1편 1절에서 6절 말씀인데요. 본문은 복 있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악인들의 생각을 따르지 않습니다. 악인들의 사고방식에 영향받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둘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그들과 다른 인생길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들과 교제를 나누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여호와의 율법, 즉 말씀을 즐거워하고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선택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는 3절의 말씀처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반대로 악인들은 복 있는 사람들과 반대되는 태도로 살아가지요. 그 결과 그들은 바람에 흩날리는 겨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알곡과 겨는 잘 구분하기 힘들지만 키질을 몇 번 하면 가벼운 겨는 바람에 날려서 날아가고 알곡만 남게 되죠. 복 있는 사람과 악인들은 잘 구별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되면 분명하게 구분됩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복된 사람인지, 누가 성공한 사람인지, 누가 참 평안을 누리는 사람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 때에 악인들은 견디지 못하고 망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악인들의 생각을 따르지 말고 죄인들이 선택한 삶을 우리도 택하지 말고 오만한 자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선택을 하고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생활로 말미암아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복된 오늘과 또 6월이 시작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